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정말 평생을 쉼없이 달려오셨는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 주어진 이 여유가 오히려 좀 막막하고 불안하게 느껴지실 때가 있으시죠? 앞으로 남은 이 긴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가야 하나? 아마 이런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네, 충분히 그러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은퇴는 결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을 활짝 여는 또 다른 시작이죠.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삶, 바로 여러분의 깊은 연륜과 소중한 경험이 드디어 빛을 발할 인생 2막의 문이 지금 바로 눈앞에 열리고 있습니다.
혹시 내 나이에 무언가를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하고 망설이고 계신가요? 그런 걱정은 정말 안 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평생 살아오면서 차곡차곡 쌓아온 그 지혜와 경험을 간절히 필요로 하는 곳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50대부터 70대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인생 2막을 위해서요, 꼭 필요한 정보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바로 앞으로 유망한 자격증 7가지, 이걸 하나하나 아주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순서는요, 먼저 현장 기술, 그리고 돌봄과 나눔, 또 자연친화 자격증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전문직에 도전하는 자격증까지 알아본 뒤에 여러분을 위한 응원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분야입니다. 여러분의 손에 익은 기술과 경험을 잘 살려서 아주 안정적인 수입을 만들 수 있는 분야죠. 바로 현장 기술 자격증입니다. 이 분야에서 요즘 가장 수요가 높은 자격증이 뭐냐면요. 바로 지게차 운전 기능사입니다. 특히 요즘 인터넷 쇼핑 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물류창고나 택배 터미널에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자격증의 가장 큰 장점은요, 뭐니 뭐니 해도 취업이 정말 잘 된다는 겁니다. 거의 압도적이에요. 왜냐하면 나이나 학력보다는 실제 현장에서 일할 수 있는 능력을 훨씬 중요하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중장년층에게 문이 활짝 열려 있는 거죠. 경력이 쌓이면 연봉도 꾸준히 오르고요. 다만 이게 안전과 바로 연결되는 일이다 보니까 높은 집중력이 필요하고 어느 정도 체력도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현장 경험을 쌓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점, 이 부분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수입도 꽤 안정적입니다. 자격증을 따고 바로 취업하면 보통 월 300만 원 이상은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새로운 시작을 하는데 아주 든든한 기반이 되어줄 수 있겠죠.
실제 사례를 한번 들어볼까요? 올해 55세이신 김모 씨는요, 퇴직 후에 이 자격증을 따고 딱 6개월 만에 큰 물류회사에 떡하니 채용되셔서 제2의 월급 통장을 만들고 계신다고 합니다. 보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자, 다음은요. 어떤 특별한 기술보다는 따뜻한 마음 하나로 더 큰 보람을 얻을 수 있는 분야입니다. 바로 돌봄과 나눔 자격증인데요. 사람과 소통하면서 가치를 나누는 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귀를 쫑긋 세워주세요.
먼저 생활지원사라는 직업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홀로 지내시는 어르신들 댁에 주기적으로 찾아뵙고 어르신 별일 없으시죠? 하고 안부도 여쭙고 또 말벗이 되어드리면서 외로움을 덜어드리는 그야말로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복지 전문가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존재구나 하는 걸 느끼면서 아주 큰 보람을 얻을 수 있고요. 하루에 5시간 정도로 근무 시간이 짧아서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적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다만 급여는 월 110만 원에서 140만 원 수준이고요. 여러 어르신 댁을 방문해야 할 수도 있다는 점은 미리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무려 12년째 생활지원사로 활동하고 계신 65세 이인숙님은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르신들과 가족처럼 정이 들면서 돈보다 훨씬 더 큰 삶의 기쁨을 얻었다고요. 이처럼 마음의 만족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꼭 맞는 일이죠.
자, 이번에는 어르신들의 삶에 활기를 더하는 일에서 벗어나서 우리 아이들의 세상에 상상력을 불어넣는 역할은 어떠세요? 바로 동화구현 지도사입니다. 아이들에게 책 읽는 즐거움이 얼마나 큰지를 알려주는 아주 멋진 일이에요.
이 자격증은 취득 과정이 비교적 쉽고요. 내가 원하는 시간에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국가 공인 자격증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하기는 조금 어렵고 또 인기가 많아서 경쟁이 치열할 수도 있다는 점은 알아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나와 비슷한 길을 먼저 걸어본 사람의 조언만큼 힘이 되는 게 또 있을까요? 시니어 플래너는요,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동년배 상담 전문가입니다. 은퇴 후에 막막함을 겪고 있는 다른 시니어들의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주는 거죠. 내 경험이 곧 자산이 되는 일입니다. 우리 사회가 점점 고령화 사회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수요가 계속 늘어날 전망이 아주 밝은 분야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에서 아주 보람있죠. 다만 사람의 마음을 다루는 일이다 보니까요. 상대방의 말에 공감해주는 능력, 그리고 소통하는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어느덧 세 번째 분야로 넘어왔습니다. 이번에는 흙과 나무를 직접 만지면서 자연 속에서 건강하게 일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자연 친화 자격증을 소개드릴게요. 먼저 조경기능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걷는 공원, 또 아파트 화단에 있는 나무와 꽃들을 예쁘게 가꾸면서 삭막한 도시에 푸른 생명을 불어넣는 아주 가치 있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 이 일은 나이에 상관없이 도전할 수 있고 일자리도 꾸준히 있어서 아주 안정적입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조경산업기사 같은 더 높은 수준의 자격증에 도전해서 전문성을 키워나갈 수도 있고요. 물론 야외 활동이 많다 보니까 체력이 좀 필요하고요. 필기시험이 다소 까다로워서 꾸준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예순에 퇴직하신 후에 조경기능사에 도전해서 구청 산림관리직으로 제2의 인생을 시작한 정모 씨는요, 나이 걱정 없이 계속 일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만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멋지죠? 혹시 평소에 등산을 즐기시고 자연에 대해 이야기 나누는 걸 좋아하신다면 숲해설가가 정말 제격입니다. 숲을 찾는 사람들에게 이 나무는 무슨 나무고요, 저 꽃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답니다 하고 들려주면서 자연의 소중함을 전하는 말 그대로 숲의 안내자입니다. 맑은 공기 마시면서 숲에서 일하니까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고요. 교육비 일부를 나라에서 지원해주기도 합니다. 급여도 괜찮은 편이고요. 다만 170시간이 넘는 긴 교육을 다 마쳐야 하고요. 숲길을 직접 걸으면서 해설을 해야 하니까 꾸준한 체력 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드디어 네 번째 분야입니다. 인생 2막에도 그냥 안주하고 싶지는 않다. 높은 전문성을 갖춘 직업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전문직 도전 자격증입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주택관리사입니다. 흔히 아파트 관리사무소장님이라고 하죠. 아파트의 시설 관리부터 시작해서 행정, 회계 업무까지 아파트 운영의 모든 것을 책임지는 총괄 관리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나이 제한 없이 도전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일단 취업만 하면 높은 급여와 안정성을 보장받으면서 오랫동안 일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시험 난이도가 굉장히 높고 경쟁도 치열해서요. 정말 철저한 준비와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힘든 도전이지만 그 보상도 확실합니다. 주택관리사는 경력에 따라서 월 200만 원에서 많게는 500만 원 이상까지도 받을 수 있거든요. 전문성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노후를 설계하기에는 정말 매력적인 목표가 아닐 수 없죠. 자, 이렇게 해서 5070 세대를 위한 유망 자격증 7가지를 모두 꼼꼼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눈에 딱 정리해드리고요. 여러분께 힘이 되는 응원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요. 나는 안정적인 수입과 활동적인 일을 원한다 하시면 지게차 운전 기능사, 돈보다는 보람이 더 중요하다면 생활지원사가 좋습니다. 자연 속에서 일하고 싶다 하시면 조경기능사나 숲해설가가 있고요. 아이들을 좋아하시면 동화구현 지도사를 추천해드립니다. 또 내 경험으로 동년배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다면 시니어플래너, 그리고 정말 큰 각오로 전문직에 도전하고 싶으시다면 주택관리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중에 정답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길이 무엇인지를 찾는 거예요. 나의 적성은 어떤지, 내 건강 상태는 괜찮은지, 그리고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가장 마음이 끌리는 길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의 작은 등불이 되어드렸다면 저에게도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새로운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도 필수겠죠?
그리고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인생 2막을 고민하는 소중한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요. 좋은 정보는 함께 나누시라고 이 내용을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 내용을 보시면서 궁금했던 점이나 아, 나는 이런 자격증도 관심 있는데 이건 어떤가요? 하는 질문이 있다면 전혀 망설이지 마시고 언제든 편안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과태료가 100만 원, 이거 모르면 나만 손해보는 쓰레기 분리수거 꿀팁 총정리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니까요. 다음 분석도 꼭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의 인생 2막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 멋진 길 위에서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